안녕하세요. 수이차사 기사기 이2섭입니다 오늘은 뉴스타일 코란도시 2.2 RX 2륜 고급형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절하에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탑승 가능합니다. 뉴스타일 코란도시 2.2RX 이륜 고급형 2018년식 2018년 8월 경유 오토 흰색에 12만 5천km입니다. 자4류시 여기 보시면 이륜 기반으로 했지만 연비 효율이 좋고요. 도심병에는 적합합니다. 특히 연비 유지비 면에서 경제적인 선택이 될수 있고요. 고급 편의항도잘 갖춰져 있고요. 안전 및 주요 안정성 합리적인 가격대로 좀잘 나와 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아이시 미션 사용했습니다. 전면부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운전석 조우성 내비게이션 루미나 하이패스 플랫바트 채널 들어가 있고요. 12만 5천 킬로입니다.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차체 자세 저장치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운전석 조우성 열선 시트 운전석 펌프 시트 후방 카메라 루미나 하이패스 플랫바트 채널. 트렁크 방향도 깨끗합니다. 넓고 깨끗하고요. 엔진룸, 불가타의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뉴 스타일 코란도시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이차 싸게사 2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자100%신면 판매와 성료로 보존기 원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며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모터 아래 www. 수이차 싸게사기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듬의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가입브 차량 매입 저용차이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 308-5도이치 오토월드 210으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뉴스타일 코란도시 2.2rx 말씀드리면 성능도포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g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 손해보험사 125,588kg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은 하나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조우소 뒷문자 하나만 단순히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 w w s w e 싸 t s a w g i t s a i c o m 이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위차 연신모델키로서 가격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뉴스타일 코란도시1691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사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매장인 도이초오 또바리 뒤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2 0 0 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 웬만한 부산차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기다 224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뉴 코란도 씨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